예, 지난주에 가정예배 세미나 광고 드렸는데 오늘 오후에 한 번 더 세미나가 있겠습니다. 저는 지난주에도 강의를 들으면서 굉장히 유익했고요. 또 한편으로는 들으면서 제 아이들에게 미안하다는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내가 진작에 이런 강의를 듣고 공부를 좀 했더라면 지금 더 좋은 아빠가 되었을 텐데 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학교도 뭐 영어나 수학 같은 거 너무 많이 가르치지 말고 이런 결혼이나 자녀 양육 같은 과목을 좀 가르치면 좋겠다, 그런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지금 저희 가정만 해도 아이들이 이제 다 커버렸습니다만은, 근데 내 아이가 다 컸다고 해서 우리의 책임이 다 끝난 것은 아닙니다. 우리 모두는 아직 키워야 할 아이들이 있습니다. 바로 교회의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강의에 참여해서 들으시면은, 물론 강의가 유익하고 은혜도 있습니다만은, 교회 학교 아이들에 대해서, 우리 교회 아이들에 대해서 우리가 관심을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게 교회 모든 사역과 모든 회의나 이런 데 다 또 반영이 되겠죠. 무엇보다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할 때 훨씬 더 마음을 담아서 정말 다음 세대를 위해서 구체적으로 기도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정예배 세미나에 누구든지 오셔도 됩니다. 자녀가 있든 없든 결혼했든 하지 않았든지 간에 우리 다음 세대를 세워야 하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누구든지 오셔서 들으시면 좋겠다 싶어서 한 번 더 제가 광고를 드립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아직 5월이니까 가정의 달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가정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을 나눌까 싶습니다. 제가 미국에서 공부할 때 같이 공부하던 학생들과 테니스를 가끔씩 쳤습니다. 한 번은 테니스를 치는데 옆 코트에서 한 70대, 80대 정도 되어 보이는 할머니와 할아버지가 부부가 테니스를 치고 있었습니다. 근데 신기한 것이 두 사람이 거의 움직이지 않고 공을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테니스를 하고 있었습니다. 원래 테니스는 발로 하는 운동이라 그렇게 말할 정도로 굉장히 많이 뛰고 움직이는데 이 부부는 그렇게 전혀 움직이지 않고, 그러니까 공을 상대방이 치기 가장 좋은 곳에 이렇게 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만히 서서 그냥 이렇게 공을 툭툭 치는 게 뭐 선수했나 싶기도 하고 굉장히 신기했습니다. 아마 그 부부도 젊었을 때는 테니스를 치면서 소리도 지르고 열심히 그렇게 뛰어다니고 쫓아다니고 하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 이제는 뛰어다닐 힘도 다 빠졌겠지만은 서로가 치기 가장 좋은 곳에 공을 가져다 준다는 것이 대단하다 싶었고, 그리고 두 사람이 테니스 친 후에 벤치에 앉아서 정말 아무 말 없이 늦가을의 그 석양을 바라보는 그 모습이 경외롭다 하는 그런 생각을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 가정의 핵심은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아니라 남편과 아내입니다. 물론 혼자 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요즘은 혼자 사는 가정도 많이 있습니다만은, 근데 그 원리는 여러분 똑같습니다. 안정된 가정에서 나오는 그 힘은 얼마나 살아가는데 중요한지 모릅니다. 정말 가족의 응원만큼 격려가 되고 힘이 되는 것은 우리가 살아가는데 잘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베드로 전서에서 하는 이 말씀을 우리가 잘 듣고 정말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 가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꼭 부부 관계뿐 아니라 모든 인간관계에 다 적용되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자, 먼저 오늘 베드로 사도가 아내들에게 권면하는데요. 1절에 보시면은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이와 같이라고 말한 것은 앞에 나오는 2장의 내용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2장 21절 한 절만 보더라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본을 보이셨다. 순종의 본을 보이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그리고 많은 고난을 그렇게 당하신 것을 말씀하면서 이와 같이 아내들도 남편에게 순종하는 것이, 가정에 순종하는 것이 그리스도의 본을 따르는 것이다. 그렇게 하는 말입니다. 당시 고대 사회는 굉장히 가부장적이고 남성 중심의 그런 사회였습니다. 그래서 아내가 남편에게 순종하는 것은 당연하게 여기는 그런 상황이었지만은, 베드로는 그 순종의 근거가 사회 풍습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이전에 조선시대나 그 이후로도 최근까지도 아내가 남편에게 순종하라는 것이 성경이 아니더라도 우리 사회에서 굉장히 강조되던 그런 덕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시대가 많이 변했기 때문에 순종하라 이런 말을 우리가 잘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이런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 하는 고민이 우리에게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런 권면의 근거가 문화나 시대사조나 도덕에 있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본에 있다.
삼위 하나님의 그 존재 방식에 있다. 그렇게 할 때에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이 말씀을 따르고 실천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베드로가 아내들에게 순종하라 그렇게 하고는 이는 하면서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하는데요. 1절 그 뒷부분에 보시면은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그렇게 합니다. 아내들이 남편에게 순종해야 하는 이유 혹은 목적이 아내들의 그 선한 행실을 통해서 남편들이 신앙을 갖도록 하기 위해서라. 그렇게 합니다. 당시에 베드로 전서를 읽던 그 교회가 남편들이 신앙생활하지 않는 그런 가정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크리스찬 아내들의 그 행실이 궁극적으로는 불신 남편들에게 신앙적인 감화를 준다는 의미여서, 그러니까 남편의 구원과 가정의 구원과 관계가 있다는 점에서 그렇게 권면합니다. 순종하라 권면을 합니다. 물론 이런 신앙적인 목적이 아니라면은 아내가 남편에게 순종할 필요가 없다는 말은 아닙니다. 그리고 남편이 이미 예수를 믿고 있다면은 더 이상 이 말씀이 적용되지 않는다는 것도 아닙니다. 다만 이렇게 아내가 남편에게 가정에 순종하는 것이 주님을 위해서 그렇게 할 때에 그것이 주님 보시기에 아름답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4절에서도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값진 것이다 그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의 모든 가치와 명분과 의미는 하나님이 부여하는 것입니다. 성경이 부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럴 만하다, 가치 있는 일이다 하면은 그게 여러분 가치 있는 것이고 옳은 일 아닙니까? 그런 점에서 아내들이 선교사가 되어야 합니다. 모든 사람이 다 선교적인 삶을 살아야 합니다만은 특히 아내들에게 이런 중요한 부탁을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우리가 외국에 선교사로 간다고 그렇게 생각하면은 그곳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저는 선교사님들이 선교지에 가서 그 선교지 사람들을 무시하거나 우월감을 가지고 대하거나 그렇게 하는 사람은 선교사로 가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절대로 그런 사람은 선교사로 가면 안 됩니다. 당신들은 가난하고 못 살고 또 기독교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뭔가 우리한테 배워라 하는 이런 자세는 결코 선교적인 자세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렇게 하는 선교사님들 안 계시겠지만은 선교사로 헌신했다면은 이런 생각을 정말 철저하게 버려야 선교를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도 이 땅에 선교사로 오셨지만은 결코 그런 마음으로 오시지 않으셨습니다. 자기를 비우시고 종이 되고 섬기러 오셨고 정말 죽기까지 그렇게 섬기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랑하고 정말 존중하는 마음으로 섬기는 것이 그게 여러분 선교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가정도 선교지입니다. 그래서 이 가정을 하나님의 나라로 가꾸어가는 그 사명을 위해서 하나님은 아내들에게 주도적인 역할을 그렇게 당부하신 것입니다. 2절에서 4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2절에서 4절 말씀 시작. 너희의 두려워하며 정결한 행실을 봄이라. 너희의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서 값진 것이니라. 예, 아내들에게 마음을 단장하라 그렇게 합니다. 물론 외모 단장할 필요 없다는 말은 전혀 아닙니다만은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으로 하라. 그러니까 성령으로 변화된 속사람의 그 인격을 가지라. 그런 당부입니다. 은혜로 변화된 그 마음을 아내들이 먼저 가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가정이 선교지라 그렇게 생각하시고 믿지 않는 남편과 자식들이 미전도 종족이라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고 정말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도록 하나님을 예배하는 가정이 되도록 하는 일에 여러분 진심으로 그렇게 열심을 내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는 하나님 앞에서 값진 것이다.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다. 그렇게 했는데요. 이 사명 잘 감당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다음으로는 남편들에게 주시는 권면입니다. 우리 7절 말씀을 우리 남자들만 한번 읽겠습니다. 7절 우리 남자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남편들아, 이와 같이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하라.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예, 남편에게 주시는 말씀은 7절 단 한 절입니다. 아내들에게 주시는 권면은 6절인 반면에 남편들에게는 한 절만 주셨습니다. 아내들 생각으로는 남편들 정신 차리려면은 남편들에게 좀 자세하게 길게 많이 그렇게 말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렇게 하시겠지만은 아마 남편들은 뭐 길게 말하는 걸 싫어해서 핵심만 이야기했는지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굉장히 간단하게 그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그 한 절 안에 세 가지의 권면이 나옵니다. 남편들아, 아내와 동거하라 그렇게 했고, 아내가 더 연약한 그릇인 줄 알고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그렇게 알라 그렇게 하고 귀히 여기라 그렇게 했는데요. 여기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귀하게 여기라 하는 것입니다. 귀하게 여기라, 값진 보배처럼 여기라, 그런 의미. 혹은 그 숨은 사람을 보라.
또 아니면은 존중하라는 그 말입니다. 저는 인간관계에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면은 존중하는 것, 리스펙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사람은 존중받아야 합니다. 가난하다고 멸시받아서 안 되고요. 그리고 노약자라고 해서 결코 소홀히 되어서는 안 됩니다. 혹시 우리가 미워할 수는 있다 하더라도, 미워하는 것도 옳은 일이 아니고 나쁜 일이지만은 혹시 미워할 수 있다 하더라도 무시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을 미워하는 것보다 훨씬 더 나쁜 것이 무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에게는 항상 누구든지 예의를 갖추어서 정중하게 대해야 될 것입니다. 아무리 내가 잘나도 누구를 무시할 만큼 잘난 사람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그리고 내가 아무리 못나더라도 누구에게 무시당할 만큼 못난 사람은 저는 한 사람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이고, 물론 모든 사람이 죄인이지만은 예수님은 그 죄인들을 위해서 죽으실 정도로 우리 모두는 너무나 귀한 그런 존재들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헌법 10조에 보시면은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지닌다, 그렇게 명시하고 있는데, 너무나 당연한 걸 헌법에 명시하는 것 같습니다만은, 그리고 모든 사람을 우리가 존중해야 하고 하물며 남편이 아내를 존귀하게 여기는 거 너무나 당연한 것인데, 근데 그렇게 잘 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성경에 기록해서 지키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지식입니다. 지식을 따라서 알아라. 지식을 따라서 귀하게 여기라. 그렇게 했습니다. 작년에 있었던 일을 신문에 난 것을 보았습니다만은, 미국 사람들은 자기가 잘 사용하지 않는 물건을 자기 마당이나 이렇게 차고에 내어놓고 파는 yard sale이나 garage sale 같은 거를 그렇게 흔하게 합니다. 어떤 사람이 지나가다가 그 yard sale 하는 데서 동양의 도자기를 하나를 35불에 한 4만 원 정도에 구입을 했습니다. 근데 구입해서 보니까 굉장히 신기해서 사진을 찍어서 경매회사에다가 그렇게 보냈더니만 그게 15세기 중국 명나라 황제가 만든 도자기였다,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한 50만 달러, 한 5, 6억 정도 되는 그런 금액으로 감정받았다는 그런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 경매회사 전문가가 인터뷰할 때 우리는 이 도자기를 보자마자 이게 한눈에 굉장히 귀한 그릇이라는 것을 알았다, 그렇게 하던데요. 그러니까 가치를 보는 눈이 있다는 그런 이야기죠. 그래서 여러분, 귀하게 여기는, 귀하다는 것을 알아보는 지식이 우리에게 여러분 필요합니다.
물론 아내가 보기에는 연약한 그릇이지만은 그러나 실제로는 생명의 유업을 함께 이어받을 그런 자라는 참 가치를, 그 아내의 가치를 알라는 그런 말입니다. 물론 모든 사람이 다 연약한 그릇이지만은 아내들은 더 연약하다는 것을 알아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형제들이 연애할 때는 잘 하죠. 자매들을 귀하고 정말 연약한 그릇으로 그렇게 잘 대해줍니다. 자동차 문도 열어주고 뭐 가방도 들어주고 감정 배려도 하고 이야기도 참 잘 들어주는데 막상 결혼하고 나면은 달라진다고 그렇게 합니다. 일종의 사기 결혼입니다. 연애할 때는 이 남자가 나를 굉장히 소중하게 여기는구나 이렇게 신뢰하고 결혼했는데 그게 달라져 버린다면 그거는 속인 것이죠. 아니면 속은 것이든지 그렇습니다. 영화 타이타닉을 보면은 그 타이타닉 배가 침몰할 때 구명보트에 여자들과 어린아이들을 먼저 다 태웁니다. 그리고 남자들은 다 바다에 빠져 죽었습니다. 이게 역사적 사실인지 아닌지 뭐 모르지만은 어쨌든 영화는 그렇게 그리고 있습니다. 에베소서에서 바울이 뭐라고 말했는가 하면은 5장 25절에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그렇게 했습니다. 자신을 주었다 하는 것은 죽었다는 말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교회를 사랑하셔서 죽으셨던 것처럼 그렇게 사랑하라는 말입니다. 이 영화가 성경 말씀을 잘 반영하고 있다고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사실 굉장히 우리가 알지만은 어려운, 실천하기 어려운 말이라 생각할 텐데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야 합니다. 7절에 보시면은 이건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그렇게 했는데, 기도가 막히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과 멀어지게, 기도가 막히게 된다는 것은 하나님과 멀어지게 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월터 트로비시의 나는 너와 결혼하였다라는 책, 오늘 설교 제목으로 제가 가져오기도 했습니다만은 굉장히 오래된 책이지만은 기독교적인 결혼과 가정에 대해서는 여전히 읽을 만한 좋은 그런 책입니다. 월터 트로비시가 부부의 관계를 설명할 때에 삼각형을 사용해서 그렇게 설명을 하는데요. 삼각형 그 밑변 양쪽에 남편과 아내가 있고 꼭지점에 하나님이 있습니다. 남편과 아내가 서로 가까워지는 방법, 그것을 친밀해지는 방법은 하나님께 가까이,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는 것이라 그렇게 했습니다. 하나님과 가까이 나갈수록 두 사람의 거리가 점점 가까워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여러분 남편과 아내뿐 아니라 모든 인간관계에 다 적용되는 그런 원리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성경에서 아내들에게 남편에게 순종하라 그렇게 말씀했고, 남편들은 아내를 귀하게 여기라 그렇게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행복을 위해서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주님은 우리 모든 아내들이 행복하기를 원하시고 모든 남편들, 모든 자녀들, 모든 사람이 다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게 행복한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성도님들, 또 성도님들 가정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